두 번째, 일본 사람은 교육이 우리하고 정반대야. 우리는 교육이 정말 문제가 많아. 어느 교육이 문제가 많냐? 어린애들 교육. 일본 사람은 어린애가 선생이 딱 서가지고 유치원생들을 쭉 세워가지고 여기다 연필을 탁 떨어뜨려 선생이. 순서대로 1번 주워, 2번 주워, 3번 주워. 이러면 한반 학생 전부 한 번씩 줍고 그것도 다시 놔라고 그래. 그럼 다음 차례 주워. 그러다가 선생한테 걸리는 애가 있어. 딱 떨어뜨리면 어린애들이 요래요. 딱 줍고 다리 힘으로 요렇게 일어나. 허리를 요렇게 굽이거나 고개를 숙여서 연필을 보면 걸려. 그러면 척추를 버린다는 거야. 그리고 유치원생들한테 땅에 떨어진 거 줍는 걸 엄청나게 가르친단 말이야. 전체 학생이 한 번씩 주워야 돼. 근데 그걸 종종 해요. 그러니까 똑 떨어진 거 주울 때는 여기 있으면 그 옆에 딱 가까이 가서 앉아. 앉아서 안 쳐다봐야 돼. 더듬어서 딱 찾아가지고 들고 이렇게 일어서요. 근데 우리나라 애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내 연필. 요 자세를 취해요. 그러면 이거 허리 다 버려버려요. 허리 병신되는 거예요. 내가 대학생들 여기 오는 애들 다 보면 특징이 허리가 이렇게 돼 있어. 허리가 완전히 휘어 있어. 그러면 허리 휜 사람 희망 없어. 뭔지 알죠? 그러니까 어린애, 제일 먼저 애들 유치원 교육이 땅에 떨어진 거 줍는 거. 그 어린애들이 이렇게 했다가 일어나기 어렵잖아. 꼭 이렇게 허리 못 굽혀. 근데 우리는 무거운 물건을 이렇게 들어. 딱 요래 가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데, 이렇게 딱 들다가 허리 병신 나이 들어서 안 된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 되겠어요? 절대 앉았다 다리 힘으로 일어나요. 다리 운동도 엄청 돼요. 근데 이렇게 들면 다리 운동이 안 되고 허리만 버리는 거야. 허리는 자세만 반듯이 해도 달리기 하는 거하고 비슷한 에너지가 나가. 허리를 펴고만 앉아 있어도. 그 절에 있는 스님들이 가만히 앉아 있지 운동하는 건 못 봐. 근데 사실은 운동을 많이 하는 거야. 허리 쫙 펴고 앉아 있잖아. 가보자 하고. 그러면 허리에서 허리 근육이 어마어마하게 힘을 받아. 안 쓰러지려고 하니까 버티고 있잖아. 그러면 뒤에 근육이 엄청난 양이야. 그 근육이 척추뼈를 잡고 있어. 근데 뼈끼리는 아무 힘이 없어. 뼈 자체는. 옆에 있는 근육 때문에 척추가 서 있는 건데, 소파를 일본 사람들은 못 쓰게 해요. 다다미에 소파 없어. 잘. 그 왜 그러냐?